안녕하세요. 로드테스트 강준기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로드테스트 윤지수 기자입니다.
저희는 오늘 오랜만에 맞장시승편으로 돌아왔는데요. 국내 준중형 SUV 시장의 가장 치열한 맞수인 쌍용 코란도 그리고 기아 스포티지 이렇게 두 차를 준비를 했습니다. 두 차는 가장 오래된 장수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두 차를 비교를 해보시면서 과연 어떤 차가 어떤 매력을 갖추고 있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앞모습 디자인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희 쪽에 이번에 합류한 윤지수 기자 같은 경우는 자동차 디자인 전공이에요. 그래서 뭔가 전공자 입장에서 보는 이 두 차의 디자인 차이가 눈에 띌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일단 두 차는 굉장히 그 컨셉트가 서로 다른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남성적인 스타일로 직선적인 디자인을 강조한 반면, 이 차는 약간 풍성한 볼륨감을 보여주기 위해서 동글동글한 스타일을 많이 채용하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코란도 C가 예전에는 오히려 스포티지랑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되게 곡선으로 풍만한 양감을 만들었던 반면에 이 차는 굉장히 뭔가 손에 닿으면 베일 것 같이 되게 각을 많이 강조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과거 코란도 C 같은 경우에는 이 차처럼 굉장히 동글동글하고 양감을 강조해서 보여줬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티볼리로부터 시작된 그 디자인 트렌드를 이어가면서 굉장히 직선적인 디자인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차를 가까이 보시면은 램프가 굉장히 좀 보닛 아랫부분에 위치한 것 같아요. 그래서 low and wide한 비율로 끄트머리도 각을 많이 강조를 했고, 범퍼도 이렇게 앞부분하고 옆면이 만나는 부분을 보면은 크게 좀 각을 꺾어 놓은 이런 형태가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네, 이게 요새 최신 디자인 트렌드인데요. 요새 이렇게 앞쪽을 낮춰줌으로써 차의 무게중심이 시각적으로 낮아 보이게 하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차 같은 경우에 지금 스포티지보다 나중에 나온 차라서 더 이렇게 더 낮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이렇게 각을 잡아주는 것은 공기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쪽에서 얽히지 않도록 풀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과거 하이브리드 차들이 처음 나왔을 때 이런 디자인을 많이 채용해서 그게 특징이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차가 새로 처음에 나왔을 때 되게 티볼리랑 좀 많이 비슷해갖고 욕을 좀 많이 먹었잖아요. 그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거는 패밀리룩의 개념인데요. 최근 벤츠나 뭐 현대도 마찬가지고 BMW 같은 경우 멀리서 봤을 때 아, 저 차는 저 브랜드구나, 이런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같은 브랜드끼리 비슷한 디자인으로 가는 트렌드가 있습니다. 이 코란도 같은 경우에도 티볼리와 비슷하게 디자인을 함으로써 멀리에서 봤을 때 서로 같은 브랜드, 같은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이런 디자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디자인으로 가는 게 괜찮은 것 같은 게, 왜냐면 예전에는 액티언이라든지 카이런이라든지 또 로디우스도 있었고 각각의 모델별로 개성을 추구했었는데, 그땐 또 그때 나름대로 욕을 또 먹었었잖아요. 티볼리가 나오면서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고 또 반응이 좋기 때문에 굳이 모험을 택하기보다는 뭔가 그 좀 티볼리의 그런 장점을 흡수를 해서 멀리서 봐도 단박에 쌍용차라는 사실을 좀 인지시키는 그런 특징을 이렇게 간 것 같아요.
네, 그런 효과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스포티지를 보시면은 두 차의 차이가 바로 단박에 느껴지시나요? 이 차는 직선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되게 뭐랄까, 이 램프도 위치가 되게 위쪽에 거의 보닛 중간에 붙어 있는 것 같고, 또 이런 부분들의 이 주름이 굉장히 날렵하게 접혀져 있고, 또 그리고 범퍼도 보시면은 램프하고 범퍼 사이의 간격이 굉장히 큰 편이에요. 반면에 코란도 같은 경우는 범퍼하고 램프 사이의 간격이 좁다 보니까 좀 응집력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고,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심술난 보여. 좀 약간 화난 이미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사실 이 스포티지가 디자인이 지금 바뀌면서 이 세대로 나왔을 때 욕을 먹으면서 못생겼다 뭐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구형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티볼리처럼 날카로운 디자인으로 날렵하게 됐었습니다. 그런데 신형 스포티지는 헤드램프를 높이 올리고 좀 더 양감을 줌으로써 전체적으로 둥그스름한 디자인이 밸런스가 맞도록 해서 디자이너 측면에서는 저는 오히려 더 밸런스가 잘 맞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옆모습으로 한번 가볼까요? 두 차는 옆모습에서도 되게 성격 차이가 확연한 것 같아요. 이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이 보닛에서부터 A 필러까지 부드럽게 솟구치고 뭔가 꽁무니까지 좀 매끄럽게 떨어지는 그런 스타일인 반면에, 코란도 같은 경우는 A 필러에서 바짝 솟아서 뒤쪽으로 약간 각지면서 떨어지는 그런 특징인 것 같아요.
이것도 서로 디자인 컨셉트가 달라서 그런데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당시 유행했던 cab forward 스타일을 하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나의 덩어리로 보이는 느낌을 강조하고 있으면서, 또 이제 코란도 같은 경우엔 A 필러를 뒤쪽으로 당기고 이렇게 각지게 마치 티볼리처럼 함으로써 좀 더 남성적인 그리고 직선적인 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스포티지 뒷모습이에요. 이 요즘에 이런 스타일의 램프를 많이 넣는 것 같아요. 좌우 일체형, 이렇게 가운데 일렬로.
얼마 전에 저희가 소나타 시승행사도 갔었는데 소나타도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 그랜저도 이런 식으로, 이런 트렌드는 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디자인 트렌드는 요새 경향과 굉장히 맞는데요. 차가 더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얇게 이어지면서 더 슬림해 보이고 세련되어 보이는 효과를 내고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 또 남성분들이 이런 것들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차는 또 듀얼 머플러로 바깥에 딱 돌출이 돼 있어서 이 차의 실제 갖고 있는 엔진보다 더 고성능 SUV 같은 그런 느낌도 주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코란도의 뒷모습도 어떻게 보면 트렌드를 좇은 것 같아요. 일단 구형 코란도 C 같은 경우는 수직 테일 램프라고 해야 될까요? 세로로 뚝 떨어지는 형태였는데 이 신형 코란도 같은 경우는 가로로 길쭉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램프를 보시면은 이 LED가 디귿자 모양으로 이렇게 세 줄기로 들어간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무광 은색의 패널을 덧댔어요. 근데 이 디자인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저 차를 보다가 이 차를 보면 다소 평면적으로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네, 되게 볼륨감도 좀 없어 보이고 좀 단단하고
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디자인 콘셉트가 각진 차로 가고 있기 때문에 뒤쪽에서도 굉장히 각을 잡고 있습니다. 특히 이 부분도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공기의 와류를 없애주는 효과를 주고 있는데요.
각이 잡혀 있네요, 이렇게.
예, 이쪽이나 뭐 이런 스포일러 같은지 공기가 좀 더 멀리서 소용돌이가 치여서 이 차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겉에서 보면은 이런 효과들 때문에 차가 되게 컴팩트해도 조금 더 굵직해 보이고 좀 남자다워 보이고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이 패널이 이쪽으로 연결되는 건 좋은데 뭔가 이게 일정한 굵기로 끝까지 가다 보니까 좀 지루하다고 해야 될까? 차라리 이쪽 끝으로 갈수록 굵기를 더 얇게 해서 뽑았으면은 좀 더 세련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저도 이하 동문인데요. 약간 밸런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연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그래서 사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코란도 C는 조금 맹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 차는 나름 응집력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은 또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스포티지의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차 실내 디자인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나온 지 꽤 됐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간결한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 차도 실내가 코란도하고 좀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직선보다는 이런 좀 라운딩 처리라고 해야 될까? 이런 부분들이 되게 각진 형태보다는 조금 더 좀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뭐 전체적으로 이제 가로형 스타일을 하면서도 이렇게 굴곡을 동그랗게 넣어줌으로써 좀 더 부드러운 느낌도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약간 이런 버튼들이 계단식으로 배치를 했다고 해야 될까? 이런 부분들이 약간 좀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약간 toggle switch 느낌을 주면서 이런 기계적인 누르는 느낌, 이런 느낌을 굉장히 높여주고 있어요. 약간 감성적인 측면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다이얼들도 그냥 평범하게 빚은 게 아니라 되게 이런 부분들에 좀 홈을 마련을 해놔서 되게 좀 볼거리가 좀 그래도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네, 빛반사도 굉장히 여러 면으로 되어서 지금 반짝반짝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기아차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이 기어 레버인데, 이 기어 레버가 약간 아우디랑 비슷하잖아요.
네.
되게 좀 딱 잡았을 때 뭔가 좀 그립감이 움켜쥐는 느낌이 좋다고 해야 될까? 이런 부분들은 좀 어때 보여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코란도의 하이 글로시한 스타일보다는 이렇게 가죽으로 하는 질감을 좋아하는데요. 특히 운전할 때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잘 많이 잡고 있어서 이 촉촉한 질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약간 가죽 흉내를 낸 우레탄이 들어간 것 같은데, 또 나름 이쪽엔 또 스티치를 넣어놔서 또 이 차의 급에 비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네, 스포티지도 그렇고 옛날 소렌토 같은 경우에도 운전대가 우레탄인데도 이렇게 가죽 스티치를 넣어 놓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요. 이 차도 똑같은 식으로 지금 하고 있네요. 이게 가죽은 아닙니다, 만져보면.
그래서 딱 실내에 앉으면은 이 대시보드 높이가 그렇게 낮지 않다 보니까 SUV라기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세단에 탄 것 같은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네, 더욱이 이 도어 트림 쪽을 보시면 뒤쪽으로 이렇게 넓게 둘르는 모양을 볼 수 있어요. 이걸 wrap-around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요트처럼 편안한 그런 안락함을 느낄 수 있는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도 아래쪽을 이렇게 깎아놓은 D컷이라서 이런 부분들도 또 되게 젊은 남성들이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말 그대로 스포티지. <laughs> 되게 굉장히 스포츠한 느낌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시트 같은 경우도 이 차가 2.0리터 디젤 풀옵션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동승석까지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는 등 옵션의 기아차답게 그렇게 부족한 부분은 찾기 어려운 것 같아요.
네, 편의상 거의 없는 게 없다고 볼 정도로 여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부터 열선 통풍, 이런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등 편의 장비는 현대기아차가 항상 잘해주는 부분이죠.
네. 저희가 이제 뒷좌석으로 넘어왔는데 일단 무릎 공간부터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키가 181cm인데 결론적으로 코란도가 좀 더 넓습니다. 제 키에 앞좌석을 맞췄을 때 주먹은 한 개 정도 타이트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공간적인 측면은?
네, 준중형 SUV로서 적당한 크기고 지금 머리도 사실 공간이 여유가 조금 남아 있잖아요.
네.
그래서 개방감도 보여주고 있고.
답답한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이 앞좌석 시트 아래 발 뻗을 공간도 여유가 있어서 이 정도 급이면은 크게 공간이 답답하거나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뒷시트가 각도가 조절이 돼서 앉아 있을 수도 있고 편히 쉬고 싶으면 뒤로 눕힐 수도 있고,
지금 이게 최대로 눕힌 건가요?
이 각도가 구형에 비해서 굉장히 올라갔다고 그래요.
저는 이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게 괜찮은 게 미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눕혀놓으면은 또 장거리 다닐 때 괜찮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장점이 되겠고, 그리고 여기 천장을 보시면은 저희가 차양막으로 가려놨는데 지붕이 거의 2열 머리 공간까지 다 썬루프로 덮여 있습니다.
네.
이 부분도 열면은 되게 개방감이 뛰어나고,
거의 뒷좌석에서 많이 그 효과를 볼 수 있는 장치라고들 하죠.
그리고 코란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시승차에는 썬루프가 없는데, 코란도는 그냥 일반적인 앞좌석 정도만 열리는 썬루프이기 때문에 또 시원한 좀 개방감적인 측면에서는 스포티지가 또 한 수 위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뒷좌석에도 이 송풍구가 있고, 그런데 코란도는 뒷좌석에 송풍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USB 충전 포트가 있고 이 12V 단자 시거잭 이렇게 있고, 그런데 이제 이 차가 앞바퀴 굴림 베이스인데도 불구하고 센터 터널이 조금 솟아 있어서 뭔가 뒤쪽에 세 명이 다 같이 앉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네, 그것도 단점이긴 한 것 같습니다. 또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 이 차는 마치 고급차처럼 동반석 시트 옆에 walk-in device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되게 좋네요.
네.
이런 식으로.
뒷좌석에서 공간을 조절하기도 편하고 운전석에서 조절하기도 굉장히 편한 장치죠.
네. 저희는 신형 코란도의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 차도 풀 체인지가 되면서 실내도 변화의 폭이 굉장히 큽니다. 이 대시보드의 디자인을 보시면은 중앙에 굴곡 같은 게 없이 되게 평평하게 끝까지 뻗어 있고, 그리고 스포티지하고 비교하면은 대시보드의 높이가 상당히 위로 좀 솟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도어 트림 쪽에서 뒤로 둘러서 안정감을 준 반면에 이 차는 이쪽에서 바로 위로 이렇게 높이 가면서
송풍구가 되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쌍용차에 따르면 국내 현악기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해요. 그래서 저 끝까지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연결된, 이렇게 크롬으로도 연결이 되고 이렇게 은색 플라스틱으로도 연결이 되고, 그래서 실제 수치보다도 훨씬 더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 이제 아우디나 폭스바겐도 약간 비슷한 식으로 이런 식으로 송풍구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차들과의 차이점은 얘는 이제 다 막혀 있다는 점. 약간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이 코란도의 특징은 이 모니터예요. 모니터가 스포티지가 8인치 정도 있는데 이 친구는 9인치가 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더 와이드하고 좀 더 시원시원한, 그리고 이 아래쪽에 공조장치를 이렇게 마련을 해놨는데 스포티지보다는 누를 수 있는 버튼의 가지수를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간결하고 좀 요즘 트렌드에 맞춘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급에서는 사실 여기서 이렇게 화면에 온도가 뜨는 차가 많지 않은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떠서 좀 더 직관적으로 온도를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들도 그냥 평범하게 만든 게 아니라 이렇게 패턴을 입히고 또 크롬도 이렇게 장식을 줘서 되게 좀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엔진 스타트 버튼이 있고, 또 이쪽에 통풍이나 히팅 기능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 아래쪽에 USB 단자 하나, 파워 아울렛 12V 단자 하나 이렇게 있고, 이쪽에는 스마트폰 같은 것들 넣을 수 있는 간단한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기어 레버를 보시면은 쌍용차가 예전에는 이 계단 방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좀 계단식으로 내려오는 그런 형태를 많이 썼었는데 그냥 보편적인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좌우에 이렇게 버튼들을 마련을 해놨는데, 근데 저는 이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이 차가 풀옵션인데도 불구하고 이쪽에 좀 멍텅구리 버튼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풀옵션을 샀는데 뭔가 중간 옵션을 산 듯한 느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차라리 이쪽에 있는 통풍 조작 버튼들 여기를 다 이쪽으로 내려서 가득 채워놓는 게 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블랙 하이 글로시를 정말 많이 썼어요. 대시보드 이쪽까지도 다 썼고 이 기어 레버 주변부 다 블랙 하이 글로시라서 굉장히 좀 광택감도 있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은 드는데 단점이 너무나 뚜렷합니다. 이를테면은 이 차가 주행거리 4,000km 밖에 안 탄 새 차인데도 불구하고 기스들이 너무 많이 나 있어요. 이게 블랙 하이 글로시의 좀 단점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위에 뭔가 조금이라도 올려놓는다고 하면은 금세 이렇게 잔기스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조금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런 부분에서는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극세사 타월 같은 거를 하나 구비를 해 두셔서 그냥 조금 더러워졌다 싶으면은 그냥 계속해서 좀 닦아주는, 그래서 유지관리 측면에서는 조금 단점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여기 콘솔 박스 팔걸이가 앞으로 당겨져서 좀 더 편하게 운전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이건 스포티지보다 조금 더 나은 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좀 더 편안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 특징이 이 스티어링 휠 같은데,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아래쪽을 이렇게 평평하게 잘라낸 D컷이었는데 이 차는 반대로 양옆이 되게 평평해요. 그리고 위쪽이 라운드 아래쪽까지 처리가 돼 있고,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은 마치 애스턴 마틴의 스티어링 휠을 잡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움켜쥐는 부위는 조금 림이 좀 되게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좀 손이 작은 여성분들이 조금 더 잡기가 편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이 뒤쪽에 이렇게 paddle shifter도 평범한 디자인보다는 이렇게 좀 위쪽으로 솟구친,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볼거리가 풍성해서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굉장히 화려한 부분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버튼들도 있는데 크루즈 버튼 있고 차간거리 조절 버튼, 열선 스티어링 휠, 이렇게 좀 직관적으로 나눠놔서 기존의 쌍용차하고는 조금 다르게 되게 좀 친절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특징이라고 할 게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에 기존의 아날로그 타코미터 대신에 10인치 디지털 모니터를 통째로 심었습니다. 이게 이제 아우디의 버추얼 콕핏하고도 비슷한 시스템인데 굉장히 가독성이 좋습니다. 이를테면은 이렇게 속도계와 이런 식으로도 마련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 이런 식으로 속도계를 띄울 수도 있고, 이 속도계 디자인도 굉장히 다양하게 마련을 해놨어요. 주의운전 레벨, 이렇게 굉장히 볼 수 있는 정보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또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여기에 띄울 수 있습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아우디의 버추얼 콕핏처럼 이쪽에다가 내비게이션을 통째로 띄워놓고 이쪽에서는 뭐 음악 환경 같은 것들 띄워놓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 화면을 크게 띄워놓고 이쪽에서는 뭔가 다른 메뉴들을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스포티지보다 한 수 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두 차 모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성이 좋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이 차도 tilt telescopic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자세 맞추기도 굉장히 용이한 것 같고, 그리고 이 시야가 A 필러가 되게 바짝 솟구쳐 있고 또 A 필러도 되게 얇게 빚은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시야도 상당히 좀 쾌적한 것 같고, 그런 부분에서는 또 코란도 C보다는 많은 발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동승석에서 또 느낄 수 있는 점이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높낮이 조절이 안 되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시트 높낮이 조절이 됩니다.
그런 부분들은 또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리고 이 차는 지금 썬루프 옵션은 없는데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서 거의 2열 머리 공간까지 통째로 유리로 덮이는데, 이 차는 썬루프 옵션이 있는 차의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인 앞좌석에 그냥 조그만 정도 썬루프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개방감 측면에서는 또 스포티지가 또 한 수 위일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뒷좌석으로 이동해서 한번 두 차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코란도의 뒷좌석으로 왔는데요. 일단 무릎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제 키의 그 스포티지하고 동일하게 맞춰놨을 때 주먹은 한 개에서 한 개 반 정도, 스포티지보다는 한 주먹 반 개 정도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가 스포티지는 뒷 등받이를 조절할 수 있는 반면에 코란도는 고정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단점으로도 느낄 수가 있지만 막상 앉으면은 의자가 굉장히 푹신합니다.
네, 각도도 적당한 각도로 잘 조정해 놔서 굳이 막 조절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쿠션이 이 엉덩이가 닿는 부분은 굉장히 푹신하고 또 뭐 바깥쪽은 살짝 단단하고 뭐 등받이랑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좀 몸이 푹 꺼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더 폭신한 감도 있고. 그런데 저는 약간 단점을 지적하고 싶은 게 지금 팔걸이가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더 긴데 이 차의 경우에는 굉장히 짧습니다.
네. 맞아요. 이 컵홀더도 여기 있기 때문에 뭐랄까 뭐 음료 같은 거 올려놓으면은 팔은 뭐 올려놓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이게 모션이 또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하든지 컵을 줍는 것도 굉장히 어려울 만큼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는 또 나름의 또 배려가 있는 것 같은 게 바닥에 저희가 발 앞꿈치 쪽 놓는 방향이 살짝 위쪽으로 솟구쳐 있어서 발 각도가 뭐랄까 조금 더 편한 느낌?
드는 것 같고, 그리고 이 차도 뭐 동일하게 센터 터널이 이렇게 중앙에 좀 솟아 있어서 가운데 좌석까지 사람이 앉아서 가기에는 조금 무리일 것 같습니다.
사실 구형 코란도 C에서는 이게 납작한 거를 강점으로 내세웠었는데 신형으로 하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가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시는 게 2열에 있는 공조장치, 송풍구가 없습니다. 쌍용차에 따르면은 저 앞좌석의 송풍구를 설계를 다시 하면서 굉장히 좀 뒷좌석까지 냉난방의 효율을 높였다고는 설명은 하지만 그래도 없기 때문에 조금 이런 부분에서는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또 아래쪽에는 이제 스포티지는 USB 단자와 12V 소켓을 놔뒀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엔 220V 단자를 두고 있습니다.
택이 있는데, 그래서 핸드폰 충전하려고 하면은 그냥 220V 콘센트까지 가져와야 하는, 그래서 뭐랄까, 그냥 좀 직관적으로 쓰기에는 그냥 USB 포트를 넣는 방향이 더 맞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어제 캠핑을 해봤는데요. 준중형 SUV 생각하시는 분들은 캠핑도 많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캠핑 장비들을 이 준중형 SUV에 실어봄으로써 트렁크가 얼마나 넓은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이 4인용 캠핑 장비여서 지금 4인용 텐트와 테이블, 그리고 의자, 코펠, 그리고 침낭 등이 있어요. 이걸로 한번 실어 보겠습니다. 아까 펼쳐져 있던 장비들 모두 이렇게 지금 접었는데요. 지금 이게 4인용 캠핑 장비입니다. 이걸 한번 코란도부터 실어 보겠습니다. 저희가 캠핑 장비를 모두 코란도에 지금 실어 봤는데요. 코란도가 나왔을 때 551리터라고 VDA 기준 용량을 얘기했었는데, 네, 지금 저희가 그 아래 판을 내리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실었습니다.
네, 둘 다 동일하게 맞춰놓고 하고 있는데 스포티지가 용량이 503리터고 코란도가 551리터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실었는데 지금 저희가 가져온 4인용 테이블이 문에 걸려서 닫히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측 데이터를 비교해 보니까 코란도는 세로폭의 이 깊이가 77cm였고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88cm. 그래서 오히려 실제 제조사가 발표한 용량은 코란도가 훨씬 더 넓은데 막상 저희가 동일한 짐을 실어 보니까 스포티지가 좀 더 넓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동일한 짐을 스포티지에다가 실어봤는데요. 보셔도 알겠지만 스포티지가 훨씬 더 넓었습니다. 오히려 같은 선상에서 비교했을 때는 코란도는 이 짐들이 닫히지 않는 반면에 스포티지는 아주 넉넉하게 실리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실측도 해봤는데 가로폭도 넉넉하고 또 세로폭은 10cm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캠핑을 좀 염두에 둔 소비자께서는 스포티지 쪽으로 접근하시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